복숭아를 너무 좋아해서 여름만 항상 기다린다고. 복숭아 너무 좋지. 요즘 유행하는 건 납작 복숭아인 것 같던데. 여러분 납작 복숭아 먹어봤어요? 납작한 베이블루. 아, 안돼 안돼. <laughs> 얘들아, 나 아무 말도 안 했다. 나 그냥 읽은 죄밖에 없다. 아니다. <laughs> 아무 말 안 했어. 어, 참. 어, 해명 끝. 핵은 무기로 사용해 보셨나요? 네? <laughs> 뭐 그건 여러분이 어떻게 하냐에 따라 제가 그런 취향은 아니지만 특별히 맞아드릴게요. <laughs> 어, 그런 취향인 것 같은데? <laughs> 맞고 싶은 사람? 제요. <laughs> 이리 와봐. 자, 준비됐죠? 자. 데스노트 뮤지컬 보셨어요? 아, 진짜 너무 한이 되거든요. 그걸 못 본 게. 너무너무 보고 싶어. 뮤지컬은 안 봤는데 노래는 알아요. 저도 데스노트 노래 알아. 이거 알아요? 이상하다 온 세상이 더 아름답게 빛나고 거리에는 환한 미소 번지네. 의미심장한 미소 지으면 위를 봐야 돼. 이게 맞아. 뮤지컬 배우님이 찍으셨던 뮤비가 있는데 거기에서 딱 이렇게. 아, 그래서 요런 꿀팁. 음, 무조건 아래에서 위를 봐야 된다. 이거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.